가난 시리즈 탄궁가, 누황사, 우활가 보겠습니다. 여기서 탄궁가와 누황사는 더욱더 가난이라는 이 키워드로 비슷하고 같은 작가의 다른 작품 우활가, 탄궁가는 가난이 이어져 있지만 여기에 더욱더 세상 물정을 모르는 바보 우활의 모습이 강하게 담겨 있습니다. 탄궁가에서는 귀신이 나오고 가난 귀신과 살다 가난을 한탄했지만 귀신과 대화 후에 수용하게 되었다. 누황사에서는 전쟁 후에 무신, 무간이 가난한 모습으로 있지만 나중에 비니무언의 자세를 가지게 되었다. 우활가 나는 바보이다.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탄궁가는 이천십육 년 구월 고삼 모의고사에 출제되었고 정훈 제목에서 탄은 한탄한다, 궁, 가난이다. 빈곤한 생활상을 소재로 해서 궁핍함을 가난을 벗어날 수 있는 방법, 가난에서 벗어날 수, 아니, 가난에서 벗어날 수 없음을 탄식하고 또 이 탄식에서 화자의 태도 변화, 수용하게 되었다. 중요합니다. 또 가난한 생활의 모습이 일상적인 소재를 바탕으로 해서 사실적이고, 자, 소재는 어때? 소재는 사실적이고 또 구체적으로 나와 있다. 농사를 지어야 하니까 쟁기였고 호미였고 농기구가 나오고 또 씨 한 말, 피 조파 서너 되 이렇게 구체적으로 제시되어 있습니다. 주제, 가난으로 인한 고통과 이를 수용하는 자세. 하늘이 만드심을 일정 고루 하려면 하늘이, 하늘이 만들었어. 세상을 공평하게 만들었겠지만은 어찌된 내 인생은 이다지도 괴로울까? 자, 괴로움의 내용, 가난 때문인데, 자, 가난을 여기서 열거하고 있습니다. 삼십 일에 아홉 끼니 없거나 모두 없거나 삼순구식 하고 있다. 음식으로서 가난 나타냄. 십 년 동안 갓 하나를 쓰거나 못 쓰거나 의복으로서 나타냄. 암표와 원헌 이렇게 모르는 사람이 나왔을 때는 중국의 고사를 인용한 것이고 그렇게 중요하게 파고들지 않아도 돼. 거의 비교나 대조의 대상이 되는 거지. 자, 이들이 자주 빈들 나같이 비었으며 원헌의 가난인들 나같이 극심할까? 나보다 더 가난하지는 않을 것이야. 자, 그럼 이쯤에서 고전시가에 자주 나오는 이 설의법 보겠습니다. 설의법은 자, 시선을 오른쪽으로 가서 극심할까? 어이살리, 싫지 않던가, 어이 가를꼬, 그 이외에도 많죠. 당연한 것을 의문형으로 만들어서 내용을 강조하는 것. 답정너. 나같이 극심할까? 나같이 극심할 리가 없어. 어이 살리. 못 살겠어. 싫지 않던가. 잡초는 그렇게 나기도 좋니? 그리고 겨울을 덥다 한들 몸을 어이 가리고 어이 가릴 수가 있겠어. 가부분 보겠습니다. 봄날이 따뜻하여 뻐꾸기가 농사 지으라고 하겠지. 동편 쟁기 홈이 없고 집안에 들어가 씨앗 마련했어. 그런데 올벼 씨 한 말은 반 넘게 쥐가 먹었고, 그럼 가난한 데다가 지금 쥐가 먹었으니까 농사를 지을 수가 없어. 기장피 조파친 서너 대 붙였거늘 춥고 주린 식구 어이하여 이리하여 어이 살리. 자, 기역 부분. 이봐 아이들아 아무쪼록 힘을 써라. 여기서는 아이들, 노비들을 얘기하는데 아무쪼록 힘을 써 이렇게 노비에게 격려하는 주인의 모습이 나오면서 나는 이런 사람이야를 알려주는 거야. 죽 운물, 죽이 있으면 건더기는 가라앉고 여기는 물이잖아. 운물은 내가 먹고 그, 그 다음에 건더기는 종을 주고 있어. 이렇게 착한 주인이야. 눈, 그런데 종들은 눈 위에 바늘 이런 모양으로 외양묘사. 주인을 무시하는 모습이지. 코로는 콧방귀를 낀다. 이렇게. 그래서 그 당시 조선시대의 모습 신분제가 동요되고 있구나. 조선 중기부터 시작되었다. 평민의 의식이 성장하고 올편은 한 발 듣고 조파친 다 묵히니 잡초들은 나기도 싫지 않던가. 그 다음에 환곡 장리는 무엇으로 장만하며, 그 당시 조선시대의 사회상이야. 역시 환곡, 곡식을 빌렸고 이자를 내야 해. 이걸 무엇으로 장만하고 부역세금 어떻게 낼 수 있을까? 세금. 견딜 수가 전혀 없다. 장초의 무지를 장초가 아무것도 모르고 잘 자라는 것을 부러워해야 하나 어찌하리. 시절이 풍년인들 아내가 배부르며 겨울을 덥다 한들 몸을 너희 가릴고. 비슷한 문장 구조의 반복 대꾸가 나오는데 시절이 지금 풍년이라고 해도 우리는 여전히 가난하고 이번 겨울 춥지 않다라고 한들 우리는 춥지 않게 지낼 만한 옷도 없다. 매우 가난하다라는 거지. 베틀 북도 쓸데없겠지. 솥 시루도 음식을 많이 해먹지 못하니까 녹이 슬었다. 붉은빛 감각적으로 표현. 가난을 감각적으로 표현. 세시 상황 명일 기재. 자, 제사 지내기. 그 다음에 친척 손님들 접대하기. 자, 이 부분은 양반의 사회생활을 나타냈는데 이 사회생활도 할 수 없다. 이 얼굴은 전체 모습이고 이 전체 모습은 가난한 모습 지녀 있어 어려운 일 많고도 많다. 이 원수 가난 귀신 중요한 부분.
궁귀인데 어이하여 여일 수 있을까? 이별할 수 있을까? 이렇게 해서 이별식을 하는 거지. 술에 음식 갖추고 이름 불러 전송. 길한 날 좋은데 사방으로 가라 했더니 웅얼웅얼 귀신이 웅얼 불평하며 화를 내어 이런 말이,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희로애락을 너와 함께하여 죽거나 살거나 여일 줄이 없었거늘 어디가 누구의 말 듣고 가라 하여 이르느뇨. 이렇게 나를 혼내고 있어. 우는 듯 꾸짖는 듯 돌이켜 생각하니 너의 말도 다 옳도다. 이렇게 해서 귀신과 대화하는 부분이고, 귀신과 대화를 함으로 해서 나의 생각은 아, 귀신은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희로애락을 함께했다. 나는 어려서부터도 그러면 내 아버지 때도 가난했다는 얘기지. 이렇게 희로 평생을 함께했다. 그래서 오히려 귀신을 신이 있어 나를 안 버린다. 이렇게 생각하고 무정한 세상이 나를 버렸어. 누구의 말 듣고 아, 무정한 세상이 잘못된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그러면 화자는 처음에 가난을 탄궁했잖아. 한탄했지만 한탄에서 이제 수용으로 바뀌었다. 화자의 태도 변화. 그러면서 하늘 만든 이내 하늘이 만들었어. 빈천도 내 분수이디, 분수이니 빈이 무원. 서러워해 무엇하리 서러워하지 않겠다. 운명론적 가치관. 내 분수이다. 하늘이 만들었어. 운명. 가난은 내 운명. 가난한 채로 살겠다. 체념에서 수용하는 거야. 적절한 것은 자, 가는 가난하니까 농사 지을 수 없다. 나는 귀신과의 대화에서 한탄에서 수용으로 태도가 변화되었다. 정답 오 번. 가는 현실 타개의 가난 타개의 어려움과 탄식, 나는 의인화된 대상 귀신과 대화가 나타나 있다. 자, 틀린 선지 모두 모두 유의해서 보고, 설득적인 어조인 것은 나만 해당돼. 귀신이 나를 설득. 이 번 모두 추상적 소재, 오히려 가는 구체적 소재가 열거되어 있고 나는 추상적 상황이 나와 있지. 귀신. 하지만 열거 나와 있지 않아. 묘사도. 삼 번에 가는 과거 상황 그리움 아니고, 사 번 관념적 문제 아니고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상황. 기역에서 미음에 대한 이해 보겠습니다.
이봐 이웃들아, 아무쪼록 힘을 써라. 열심히 일해달라. 부역세금 어찌하여 차려낼꼬. 부역과 세금을 감당할 마땅한 방법이 없다는 것. 옳고, 백성으로서 의무를 모면하고자 한다. 틀렸지. 모면. 감당할 수가 없다. 이 번 정답. 디귿. 겨울 덥다 한들 몸을 어이 가릴고 옷가지도 부족해. 솔, 소시르도 버려두니 녹이 슬었다. 음식 해먹을 형편이 아니다. 친척 손님들 어떻게 접대할까? 방도가 없어. 염려. 사십오 번 A와 B. A. 하늘이 만드심을 일정 고루 하련만은 어찌된 인생이 이다지도 괴로울까? B. 하늘이 만든 이내 가난, 설마 한들 어이하리. 내 분수니까 그대로 가겠어. 정답 삼 번. 화자의 가난한 삶이 A의 이자, 이다지도 괴로운 고에서는 탄식의 대상이었어. 하지만 B에서는 서러워해 무엇하리에 이르러서 체념적 수용의 대상으로 바뀌었다. 틀린 선지 보면은 A. 일정고루 하련만은 나타난 모든 사람이 평등하다 화자의 신념 아니고 하늘이, 주어가 하늘이었지. 이 번 A. 어찌된 인생이 여기에 나타난 화자의 비관적 인생관이, 자, 비관적 인생관이 쌀이피 발행에 이르러서는 낙관적? 아니지. 잡초 너 그렇게 잘 자라고 싶니? 그렇게 자라고 싶니? 이렇게 말하는 거. 비꼬아서 나타낸 말이지. 부정적이다. 부러워하나 어찌하리에 나타난 화자의 열등감 아니었고 이 얼굴 자녀 지녀 있어에서 화자가 자신의 능력에 대해 자신감 아니고 가난한 모습을 갖고 있다라는 것이지. 또한 자신감이 약화되어 있다라는 것이 아니고 애초에 자신감이 있었다 없었다의 문제는 나오지 않습니다. 빈천도 내 분순이 서러워해서 무엇하리. 서러워하지 않겠어. 빈천 내 분수니까. 가난하지만 가난을 원망하지 않겠어 라는 마음이 들어있습니다.